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연쇄실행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팔십일만 원의 아르바이트생에서 현재는 천사백만 원 매출을 내며 직원 한 명을 두고 사장님 소리를 들으며 살게 된 이유에 대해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먼저 드리는 이유는 저의 스토리를 먼저 드려야 여러분과의 소통이 더욱 편할 것 같아서입니다. 궁금하지 않은 사람의 이야기여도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부터 벌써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사업을 통해서 현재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요즘 참 많은 분들이 도전하고 실패하고 성공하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구매 대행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고 이번 영상에선 제 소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육군 만기 전역을 한 후 다니던 학교는 졸업했기에 바로 돈을 벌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입대 전부터 군대 복무 동안 저는 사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게 되었고 많은 책과 영상을 제 개인정비 시간을 탈탈 털어내며 서칭했었습니다. 평일에는 핸드폰 약 두 시간 삼십 분, 취침 시간 전에 허락된 그 한 시간의 독서 시간, 그리고 세 시간 삼십 분을 통틀어 유튜브를 통한 사업 서칭과 독서로 고독한 탐색을 하게 되었고, 다른 동기들이나 선임, 후임들은 유튜브로 게임 영상을 보고 있을 때 저 혼자 설레임에 젖어 사업 아이템을 구상하곤 했었습니다. 이런저런 사업들을 보게 되며 정말 크나큰 목표를 가진 스타트업과 대표들, 혹은 엄청난 기술들을 가지고 시작하는 테크 아이티 업들을 보면서 나도 언젠간 저렇게 돼야지, 해내야지 하면서도 저런 정보와 지식이 없는 저를 보며 두려운 감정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 큰 발걸음을 내디디려 한 탓일까요? 사업이 너무 어렵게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전역 후 책과 유튜브와에서 방법론만 쫓다 보니 몇 개월이란 시간이 지나버리니까 조바심만 더 커져서 더욱 머릿속에 생각들을 정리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낸 해결책이 먼저 경험을 해보자 였습니다. 어차피 직장의 삶은 나오지 않고 내가 원하는 삶은 직장에서 찾기 힘들었습니다. 그렇기에 현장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먼저 배워보자 하는 생각으로 작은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첫 시작부터 비행기를 타는 사람들을 보며 좌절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걸음부터 시작해보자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도소매 유통을 하는 화장품 창고 잡무에 들어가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서-, 그곳을 선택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군대에서부터 첫 사업은 온라인 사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알바몬에서 찾다 보니 마침 온라인 도소매 업무라길래 신청을 해서 그날 면접 보고 바로 일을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배울 수 있는 곳에 다 흡수하겠다는 생각으로 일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일이었죠. 알고 보니 온라인 쇼핑몰 관련 업무라고 분명히 면접 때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저 창고 업무였습니다. 택배를 싸는 업무였으면 그나마 또 모를까. 온라인 쇼핑몰 자체는 없었고 현장 납품하는 창고가 전부더라고요. 정말 많은 먼지들이 휘날리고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미친 듯한 기침이 나오고 박스를 용달업체 기사님께 전달해드리는 시간에는 상하차 못지않는 업무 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도 배울 게 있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던 도중 함께 일하던 대표님께 여쭤봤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쇼핑몰 업무는 언제쯤 배우는 걸까요? 라고 말이죠. 그때 대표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일단 창고 정리나 열심히 하고 쇼핑몰은 내년쯤에 할 것 같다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아, 면접 시에 제가 커뮤니케이션을 잘한 건지 생각했던 거와는 너무 다른 게 어, 다시 생각해보게 만들었습니다. 아, 내가 면접 시에 제대로 소통을 한 걸까? 라고 말이죠. 그래도 이 대표님이 연매출 삼십오억이 넘는 사업가셨기에 마인드와 행동가짐에서 분명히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한 달을 일단 마무리했죠. 근데 제가 일을 두 번째 달만 하고 그만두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대표님의 언행들이 저와 그리고 같이 일하던 동료분들을 그만둘 수밖에 없게 만들더라고요. 돈 없는 사람들에 대한 비아냥, 무시, 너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는 식의 말들을 서슴없이 하시고 가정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계속 불법 유흥업소에 가자는 등 이상한 이야기만 하고 저의 자존감 자체를 깎아먹으려 하시기에 바로 그만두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신사임당님처럼 이제 분노하며 <laughs> 사업을 시작했죠. 저도 이제 분노를 하면서 이제 바로 실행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만두기로 마음 먹은 날부터 미친 듯이 사업 실행할 것을 찾게 되고 그렇게 구매 대행을 하여 지금의 제가 되었습니다. 어, 어쩌면 실행을 하는 첫 번째 원동력은 나에 대한 믿음도 중요하겠지만 어느 정도의 분노 섞인 행동이 제일 직관적이고 빠른 것 같습니다. 화나니까요. <laughs> 증명해내겠다는 마음, 나도 보여주겠다는 마음, 그런 것들 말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원하고 소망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엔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